제목, 자신을 돌보는 일. 열심히 한 만큼 쉬는 것도 중요한데 여태 제대로 쉬는 법을 모르고 살았다. 몸이 아플 때 약을 챙겨 먹는 것처럼 마음 내벽에 생긴 보풀을 제거하는 방법을 과연 다른 사람들은 본인의 웃음이 어디쯤 있는지 알고 있을까? 누구도 대신해주지 않는 자신을 돌보는 일을 자주 하고 있을까? 하루가 너무 고돼서 바쁘다는 이유로 은연중 소홀해지고 있지는 않을까? 힘들고 지친 만큼 행복한 시간을 갖는 건 정말 중요하다. 어떻게든 되겠지 하고 방치했다간 금세 몸과 마음이 고장 날 테고 무심코 넘어간 신음들은 훗날 호되게 돌아올 테니까. 자신을 돌보는 것도 일처럼 열심히 진심으로 세심하게 관여해야 한다. 무엇이 나를 웃게 하는지, 괜찮지 않은 건 어떻게 하면 괜찮아지는지 모른다는 것만큼 나태한 것도 없다고 생각한다. 나만큼 나를 잘 아는 사람은 없을 테니까.